안녕하십니까. 긍정의 아이콘 세일즈 마스터 양작지라고 합니다. 저는 애터미를 만나기 전 학습지 회사에서 11년, 의료기 회사에서 23년을 근무했습니다.
여보, 여보, 쏙 빠졌어요.
응? 그 개구쟁이가?
네, 공부에 쏙 빠졌다고요.
학교 공부를 도와주는 컴퓨터 학습 디스켓 알라 템플.
우리의 공부는요, 알라템플이죠. 컴퓨터로 게임만 하던 아이가 공부에 쏙 빠진다니까요.
엄마, 다음 달 알라템플 안 왔어요?
오!
컴퓨터 시대의 새로운 학습 방법 알라 템플.
학습지 회사에서 근무할 때는 삼성전자와 협력을 통해 국내 최초로 교육 학습 디스켓을 개발하는 쾌거를 이룬 바 있습니다. 그 후 IMF를 겪으면서 사회적 분위기가 건강의 중요성과 관심도가 높아지는 쪽으로 바뀌면서 의료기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23년 동안 의료기 사업을 하면서 좌고우면하지 않고 오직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의 광풍이 불면서 23년 동안 피와 땀으로 일궈놓은 저의 사업은 하루아침에 풍지박산이 났습니다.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 보았지만 해결책이 보이지 않고 시간이 흐를수록 저의 시름은 깊어만 갔습니다. 참으로 힘든 시간을 보낼 때 운명처럼 다가온 책, 아름다운 마케팅을 찾아서 그중 박한길 회장님의 기업을 망하게 하는 것은 죄악이다. 나는 절대 망하지 않는 회사를 만들겠다라는 문장이 또 그 감정이 저에게 이입되는 순간 저는 펑펑 울고 말았습니다. 실패를 뼈아프게 경험해보지 않으신 분이라면 어찌 이런 표현을 하실 수 있단 말인가. 저는 그날 밤 중대한 결정을 하였습니다. 저의 남은 인생의 후반부를 애터미와 함께 하기로 결단하였습니다. 저는 애터미를 통해 오래전부터 가슴에 담아두었던 꿈이 있습니다. 공기 좋고 양지 바른 곳에 실버타운을 세우는 일. 그 꿈을 애터미를 통해 실현하고자 합니다. 앞으로 4년 후 제 나이 70세가 되는 2025년 10월까지 반드시 세울 것입니다.
이렇게 인생의 꿈과 목표를 세울 수 있게 만들어준 애터미, 그 꿈을 이루어줄 애터미, 자세히 알아봐야 되겠지요. 지금부터 애터미 마케팅 플랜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애터미는 네트워크 방식의 유통회사로서 소비자가 직접 제품을 소개하는 역할을 해주고 또 그 회사의 이익의 일부를 소비자들과 나눠주는 시스템을 말하게 되는데요. 애터미는 한국원자력연구소와 한국콜마가 합작하여 만든 한국콜마 B&H에서 생산되는 모든 제품들을 현재 애터미에서 영구 독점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애터미는 생필품을 유통하는 유통회사지요. 거기에 플러스 네트워크 마케팅까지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제부터 애터미로 성공할 수 있는 이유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터미는 두 줄 바이너리 형식입니다. 좌우 두 줄로 계보도를 펼쳐가시게 되면 되는데요. 간혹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한 줄이 아니고 두 줄입니다. 애터미는 또 가입비, 진입비, 유지비가 없습니다. 네트워크 회사 제품들은 구전 광고로 제품이 전달되기 때문에 품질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고가의 제품들이 많아서 제품을 다 썼을 때 재구매하기를 부담스러워하고 재구매가 안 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타회사는 강제 구매 조항을 걸어놔서 회사를 그나마 수월하게 운영하는 편입니다. 가입비, 진입비, 유지비가 없는 애터미 얼마나 대단한 회사인가요? 애터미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전략이 있습니다. 최고의 품질에서 최저의 가격으로, 한마디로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소비자들이 제품에 일단 반하고 또 가격면에서 한 번 더 반하다 보니 자발적인 재구매가 이루어지고 한 번 애터미에 빠지게 되면 헤어날 수 없는 것이 바로 애터미만의 매력인 것입니다. 거기에 보시다시피 생필품 위주로 제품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일매일 사용하는 생필품이기 때문에 소진이 된다라는 점 덕분에 강제 구매 조항이 필요 없는 것입니다. 무한단계 덕분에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무한단계는 내 밑 좌우 두 줄 바이너리로 무한대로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업을 포기하지 않고 진행하다 보면 반드시 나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파트너가 나와서 서로 제심합력으로 사업이 날개 돋친 듯 펼쳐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100번째든 1000번째든 PV가 100% 올라옵니다. 그래서 PV 공유, 소비자 공유, 파트너 공유를 한다라는 표현이죠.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걱정하지 마세요. 혼자 하는 사업이 아니고 같이 하는 사업입니다. 스폰서님과 파트너 사장님과 함께 제심합력에서 할 수 있는 무한 단계입니다. 그리고 애터미는 글로벌 one code입니다. 국가마다 따로따로 코드가 생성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애터미가 오픈되어 있는 한국을 포함해서 23개 국가가 모두 내 하위 두 줄 라인 안으로 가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해외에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라고 하더라도 파트너의 파트너, 또 파트너의 파트너로 인해 무한 단계로 해외로 계보도가 펼쳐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글로벌로 나가고 있는데요. 앞으로 많은 나라를 계획 중에 있습니다. 거기에 글로벌 유통 전략으로 인해 더욱더 글로벌로 나갈 때 좋은 조건이 됩니다. 그 전략은 바로 GSGS 전략입니다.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최고의 품질의 제품들을 애터미 판매망을 통해서 아주 저렴하게 판매하겠다라는 전략이지요. GSGS 전략 덕분에 현재 제조업 증진, 내수시장, 수출 관련해 영향을 주니 그 나라에서 애터미가 오픈하는 것을 환영하겠지요. 애터미에는 무한 누적이 있습니다. 본인 PV가 최소 1만 PV에서 30만 PV까지 채우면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애터미는 좌측이 30만 PV, 우측이 25만 PV일 때 5만 PV를 내가 필요한 제품을 구입하여 채워질 때까지 1년이든 2년이든 사라지지 않아 언제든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도 받을 수가 있겠죠. 애터미만의 색깔, 애터미만의 특징, 상한선이 또 있습니다. 감히 저는 말합니다. 전 세계 네트워크 마케팅을 보아도 오직 애터미만 있는 메리트이지요.
우리 사회는 자연스럽게 경쟁을 유도하는데요. 우리는 이 상한선 덕분에 경쟁하지 않고 서로 제심합력으로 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한선으로 노동이 끝, 그로 인해 경제적, 시간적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3대 상속도 있습니다. 나와 내 자녀, 내 자녀의 자녀까지 상속이 가능한데요. 내 코드 유지를 위해 1년에 한 번 가격에 상관없이 한 가지의 제품만 구매하더라도 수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나와 내 자녀의 행복한 미래까지 책임져 줄 애터미입니다. 이제부터는 애터미가 어떻게 돈이 되는지 알아볼까요? 애터미의 수당의 종류는 총 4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후원수당, 두 번째 직급수당, 세 번째 승급 프로모션, 네 번째 교육수당인데요. 첫 번째 후원수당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후원수당은 회사 매출의 35%를 소비자와 사업자에게 돌려주게 되는데요. 내 하위 소비자 그룹에 따른 볼륨으로 소실적 기준으로 매일 정산이 되고 매주 화요일에 주급으로 지급하게 됩니다. 애터미는 PV에 따라 일정 점수를 부여하고 그 점수에 엔가를 곱해 나의 후원수당이 정해지게 됩니다. 내 하위 매출 좌우가 본인 누적 30만 PV이고 좌우측 30만이면 15점의 점수를 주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6만 5천 원의 후원수당이 발생하게 됩니다. 본인 누적 70만에 좌우측 70만이면 30점에 플러스 마이너스 13만 원. 본인 누적 150만에 좌우측 150만이면 60점에 플러스 마이너스 26만 원. 본인 누적 240만에 좌우측 240만이면 90점에 플러스 마이너스 39만 원의 후원수당이 발생하겠습니다. 본인 누적 240만에 좌우측 600만이면 150점에 플러스 마이너스 65만 원. 본인 누적 240만에 좌우측 2천만이면 250점에 플러스 마이너스 110만 원. 본인 누적 240만에 좌우 5천만 PV를 가시면 300점으로 1일 정산 플러스 마이너스 130만 원 상당의 후원 수당이 발생하게 되겠습니다. 이 5천만 PV가 바로 상한선입니다.
30만 PV에서 5천만 PV까지 매출은 166배가 늘었지만 점수는 20배밖에 늘지 않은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상박하우로 매출이 많은 분들에게 수당을 많이 주는 것보다 이제 시작하는 분들에게 후원 수당을 후하게 지급하려는 회사와 회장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직급수당은 어떻게 될까요? 1일에서 15일, 또 16일에서 말일까지 두 번의 도전을 할 수 있고요. 직급 달성 시 직급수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애터미의 직급은 총 7단계입니다. 직급수당은 20%를 직급에 따라 차등 지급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판매사는 10%, 팀장은 5%, 국장은 2%, 본부장은 1.2%, 총본부장 1%, 단장 0.5%, 사장단 0.3%로 나눠집니다. 그중 판매사는 20%의 절반에 해당되는 10%를 주는데요. 초기 사업자인 판매사가 잘 자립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직급수당 배분 형태입니다. 세일즈 마스터는 보름간 발생한 하위 매출 PV 합이 좌우 250만, 250만이 되면 첫 직급 세일즈 마스터가 됩니다. 이렇게 한 달에 두 번 매월 자동으로 발생하게 되면 누구나 간절히 원하는 오토 판매사가 되는데요. 이 오토 판매사가 되면 애터미의 성공은 90%라고 할 정도로 매우 중요한 단계입니다. 다음은 다이아몬드 마스터입니다. 다이아몬드 마스터부터는 승급 방법이 아주 쉽습니다. 나의 하위와 나와 같은 세일즈 마스터를 좌우 두 분씩 육성하시게 되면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십니다. 내 하위에 다이아몬드 마스터를 좌우 두 분씩 육성하시게 되면 샤론 로즈 마스터가 되고요. 이후 직급도 이와 같이 승급하면 됩니다. 마지막 직급인 임페리얼 마스터도 나와 같은 크라운 마스터가 좌우 두 분씩, 크라운 마스터를 좌우 두 분씩 육성하시게 되면 최고 직급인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면서 한 달에 약 2억 원 이상의 수당이 발생됩니다. 거기에 승급을 축하하는 의미로 드리는 승급 프로모션도 함께 있는데요.
세일즈 마스터가 되시면 더페임, 헤모힘, 이브닝 케어 각각 한 세트씩이 부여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시면 더페임, 헤모힘, 이브닝 케어 각 한 세트와 현금 100만 원이 부여되겠습니다. 샤론 로즈 마스터가 되시면 현금 200만 원과 3박 4일 해외여행권 2매가 지급됩니다. 스타 마스터는 현금 1000만 원과 3박 4일 해외여행권 4매가 지급됩니다. 로얄 마스터는 현금 5천만 원과 법인카드 월 200만 원 사용권 부여, 준대형 승용차 렌트비 지급과 10박 11일 해외 여행권 4매가 지급되겠습니다. 크라운 마스터는 현금 3억과 법인카드 월 500만 원 사용권을 부여하고 승용차를 지급하고 10박 11일 해외여행권 4매가 지급됩니다. 마지막 임피리얼 마스터는 회장님께서 직접 지게차로 떠주시는 현금 10억 원 보너스와 함께 법인카드 월 1,000만 원 사용권을 부여하고 대형 승용차 지급과 오피스 증여, 개인비서, 운전기사와 10박 11일 해외여행권 4매가 지급됩니다. 유명한 명언이 있습니다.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여러분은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으셨습니까? 못 찾으셨다면 그 해답은 바로 애터미에 있습니다. 애터미를 믿고 결단하고 행동으로 옮기십시오. 지금보다 더 나은 미래가 펼쳐질 것입니다. 이상으로 마케팅 플랜 양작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